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준입니다. 자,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대 삼 무상증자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께서 다 알고 계실 테고, 어, 우리가 이 무증 패턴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리고 권리락, 가장 중요한 이 권리락일이 언제이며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움직임을 취해야 되는지 모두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두 배, 세 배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기회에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 짚어갈게. 오늘 약간의 하락이 만들어지고 있죠. 일 점 삼 퍼센트 지금 오만 이천 원에 형성이 돼 있는데, 어, 공시의 영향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어, 이 공시가 뜨기 전에는, 어, 윗꼬리 아랫꼬리 달면서 도지 캔들의 형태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밀려 내려가고 있단 말이죠. 어, 그럼 공시 일단 같이 한번 보시자면 임상시험 계획에 대한 변경 승인, 일단 임상에 대한 이슈가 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얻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 무증을 꺾어내고 무증을 찍어 누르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찬찬히 뜯어보시면 아무 내용 없습니다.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결국엔 얼만큼 투여를 할지, 요 용량 변경하겠다, 요기에 대해서 환자군을 확대하겠다, 그리고 병용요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보겠다, 요런 내용들인데 어, 물론 긍정적이죠. 어, 앞으로 훨씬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이슈고 임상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 여기에 더해서 더 안정적인 임상을 진행하겠다라고 공표를 한 건데 우리가 기대하던 소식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뭐 지금 뭐 임상 진행한다 진행한다 어, 우리 근데 그 좀 바꿔서 할 거야, 이게 주가에 아무런 영향이 없을 거고 지금 요 변경 승인에 대한 공시가 뜨자마자 그냥 돈을 빼버리는 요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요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한테 훨씬 더 중요한 건 요 무상증자죠. 어, 이전에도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무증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시다, 어, 그렇다면 조금 넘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 대 삼 무상증자, 현재 발행 주식의 총수가 천백만 주, 근데 이제 신주 일 대 삼이기 때문에 삼천삼백만 주가 새로 생기죠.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신주 배정 기준이죠. 시월 십삼일이 신주 배정 기준인데 이게 무슨 기준이냐, 지금 주식을 들고 있느냐, 요 본주를 지금까지 들고 있었느냐, 우리 주식 매매하셔서 투자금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 그 마음에 무상증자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주주인 것을 확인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시월 십삼일이라고요. 그럼 한번 볼까요? 시월 십삼일 언젠지. 자, 이때죠. 시월 십삼일. 근데 여러분들, 어, 제가 말씀드렸죠. 주주 명부가 넘어가는데 이틀 걸린다. 십삼일 날 확인을 하는데 우리 주식을 갖고 있는지 요 주주 명부를 확인하는데 이틀이 걸린다고요. 여러분들께서 매도 진행하시면 이틀 뒤에 예수금이 들어오죠. 예수금을 찾을 수 있죠. 똑같은 원리로 이틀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십삼일 이전 이 거래일 전에 이 거래일 전에 매수를 진행하셔야 무상증자 권리가 생긴다 요 말입니다. 이 권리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날이 십삼 일이고 권리락 일은 그 이틀 전에 생긴다. 언제? 거래일 이틀 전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시월 십삼 일 이때죠. 거래일 이틀 전이니까 원래대로라면 구 일이죠. 원래대로면 구 일인데 구 일 무슨 날입니까? 추석 연휴가 구 일 날까지 이어지죠. 십 일 날이 거래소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러면 구 일도 빠지네. 쭉쭉쭉 빠져가지고 언제? 시월 이 일, 이번 주 목요일이 권리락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권리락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권리가 떨어지는 날, 권리락 일에 여러분들께서라면 그럼 내가 이제 권리를 받았네, 지금 매도를 해도 상관없네 하고 매도세가 강하게 터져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건강한 종목이라면 이런 일이 나올 수가 없죠. 어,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두 가지 종목 있죠. 블루엠텍. 자, 블루엠텍 같은 경우 어떻게 됐냐? 그냥 패턴입니다. 패턴. 무증의 패턴이에요. 거의 정해졌다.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다 할 정도의 패턴인데, 이제 무증 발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와, 이거 무증을 하네 하면서 사람들 막 달려들어요. 그러면서 급등 나오게 되고, 어, 블루엠텍 같은 경우 약간 옆으로 기었는데, 보통에는 이제 급등 나오고 나서 여기서 차익 실현 가져가는 매물 나오고, 우리가 신주로 확실하게 수익을 얻을지 모-, 모르겠다. 어, 신주 받는 게 이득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빠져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조정 구간 찾아오게 되고, 이처럼 권리락일의 상한가, 요 상한가를 두 번, 세 번, 많게는 다여섯 번까지 생기는 권리락 일의 요 상한가를 우리가 노리는 게 이제 무증 종목의 패턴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급등 후 조정 구간 찾아오고 권리락 점상하고 나서 다시 정상 주가까지, 어, 이전 라인까지 떨어지는 요것들이 패턴으로서 반복이 되는데, 지금 현재 구간은 약간의 조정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무상증자로 인한 급등 이후로 약간 옆으로 기고 있는 요 구간이 지금 조정 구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어, 이게 옆으로 기든지 아니면 잠깐 내려가든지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 이일날까지 들고 있기만 하면은 이 권리락일에 나오는 점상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한 수익, 두 배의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방금 블루엠텍 같은 경우 일 대 이 무상증자 두 번의 점상 보여줬죠. 온코닉테라퓨틱스 일 대 삼 무상증자 두 번은 일단 깔고 가는 거고, 세 번이 나올 수도 네 번이 나올 수도 있다고요. 세 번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두 배의 수익, 네 번이 나오게 되면 세 배의 수익을 가져가는 건데, 요 구간에서 지금 아, 음봉 떴네, 와 이거 별론가 본데, 아 무증이라고 해도 그렇게 확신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면서 매도 진행하시면 사실상 그냥 돈 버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에서 절대 겁먹으실 이유가 없다고요.
어, 소룩스 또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맨날 똑같은 종목만 보여드려서 좀 죄송한데 어, 이만큼 확실하게 패턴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보여드리기는 얘가 딱이라서, 자, 무상증자 발표하고 나서 상승, 그리고 조정 구간 가져가고 나서 권리락 점상을 여섯 번 치게 되면서 열 배의 수익을 가져간 종목입니다. 소룩스 같은 경우 이제 일 대 십 무상증자였기 때문에 대여섯 번의 점상이 나오게 됐지만 온코닉테라퓨틱스 이 점상 깔고 가고 삼 점상, 사 점상까지도 가능하다. 그리고 임상에 대한 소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주를 받고 나서도 더 큰 상승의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 매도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지금 외인들이 약간의 참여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여태까지는 좀 뺐단 말이죠. 지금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돈이 빠져나가는 그림이 잘 그려지고 있죠. 요 구간을 이용해서 조정을 만들려고 했지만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계속해서 달라붙으면서 밀어 올리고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붙어 있다라고 한다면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더 많은 개인을 붙이면서 쉽게 쉽게 올릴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쉽게 올린 요 구간에서 우리가 권리락을 받게 되면은 지금 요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하셨다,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한다면 아마 두 배는 물론이고 세 배 그 이상까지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구간이 올 텐데, 자칫하면 다시 원래 라인까지 내려오겠죠. 내가 확실하게 매도를 잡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는 순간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서 원래 라인까지 회복을 할 텐데, 우리가 요 구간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물론 수급입니다. 물론 수급이고 호가창을 보고 얘네가 블록으로 던지는지 아니면 호가창을 체크하는지 요것만 확인해도 권리락일에 우리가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걸 들고 다시 한 번에 점상을 기대할 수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다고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 요 본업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여기에 더해서 추석 이후로 얼마나 바빠요. 지금도 밀린 업무 처리하시느라 정신없을 텐데 추석 지나고 나면은 이 다 처리하지 못한 일 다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대신 변하는 수급들 그리고 호가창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무상증자로 인한 요 권리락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망 소통망 통해서 실시간 정보들 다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구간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건 알겠다. 내가 지금 이득을 볼 수 있는 수익 구간인 거 알겠다. 지금 두 배, 세 배 노릴 수 있는 거 알겠다. 근데 내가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편하게 문자 한 통 주십시오. 사육구일 구육칠일로 온코닉, 온코닉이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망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하고 투자 이어나가면서 수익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권리락일부터 강한 변동폭이 생기게 될 텐데 요 변동폭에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점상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한 번의 점상을 더 기다려야 되는지 요 부분 확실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덟 시 라이브 진행하고 있으니까 요 라이브 참여하셔서 지금이 매도 타이밍인지 오늘인지 내일인지 모두 알아가시면 여러분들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거라 말씀드립니다. 어, 마찬가지로 온코닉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덟 시 라이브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정보원 소통방을 텔레그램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텔레는 좀 싫다 아니면 소통까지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온코닉 문자라고 붙여서 보내주시면 같은 내용들 그리고 라이브 링크까지 다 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 모든 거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제이피모건 서울 같은 경우 빠져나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얘네는 기관은 사실 그렇게 신경 쓸 게 없습니다. 기관은 확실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얘네가 한 번 점상을 할지 두 번 점상을 할지 요 부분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한 번 밀려 내려오기 시작하면은 개인 투자분들이 막 겁먹고 다 던지기 시작해가지고 쭉 밀릴 수도 있거든요. 어, 요 구간 우리가 막아보고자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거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변동폭이 큰 것에 대해서 도전을 하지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고 지금 추석도 겹쳐 있기 때문에 돈이 묶이는 것을 피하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뭐 우리가 노릴 것은 지금 요 구간에선 오르든 내리든 횡보를 하든 아무 상관이 없다. 이 권리락의 점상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는 구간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이 점 삼만 하더라도 거의 두 배죠. 지금 현재 오만 이천 원 기준으로 한다 해도 곱하기 일 점 삼 상한가 일 점 삼 하면 육만 칠천 원, 한 번 더 친다? 그럼 팔만 팔천 원, 세 번까지 친다? 그럼 두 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만약에 네 번까지 나온다 하면은 세 배의 수익 나오는 겁니다. 어, 요 구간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무상증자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일정에 대해서 목요일 날 우리가 매매를 맞춰놔야 지금 이 권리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권리락일에 도전하려고 해도 불가능합니다. 사실상 아무도 안 팔려고 하기 때문에 이때 내가 어, 시장 시작하자마자 사야지 라고 하면 벌써 저 위에 찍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 매도 금지 구간이고, 우리가 대비할 것은 요 권리락, 권리락일에 나오는 점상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대비만 하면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정보방 소통방 그리고 라이브에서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요 기회, 확실한 기회 잡아가시기 바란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감사한 마음에 뒤에 매매기법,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매매기법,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날뛰고 있는 대장주에 어, 진입하기 좀 힘들죠. 조방원 섹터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요 조방어 섹터 대장주들을 따라갈 수 있는 소부장 종목들 정리해놨으니까 어, 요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여러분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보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요 매매 기법, 그 중에서도 지수 거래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 지수 거래는 세력들이 쓰는 리스크 헤지의 방법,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보통 팔, 구월이 되면 국내 시장이 좀 약세를 보입니다. 어, 특히 추석이 다가올수록 개인 투자자분들의 요 자본이 빠져나가면서 이 약세가 조금 더 심화가 되는데, 특히 좀 주의할 점이 코스피 시장의 전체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큽니다. 현재 예탁금이 육십칠 조, 어, 약 칠십 조 정도 되고 신용잔고가 약 이십삼 조, 전체 예탁금의 삼분의 일이 현재 신용잔고가 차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언제 반대 매매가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다. 이 거품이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모두 아시는 요 워렌 버핏이 뭐라 말씀을 하셨냐, 유산의 구십 퍼센트를 에스앤피 오백에 넣어라. 그만큼 신뢰도 있는 지수가 에스앤피 오백인데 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 미국의 시총 상위 오백 개를 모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신뢰도가 높다고 평가가 됩니다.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죠. 거기에 더해서 좀 특히 주의하실 점이 이 선거 시즌마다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 트럼프, 트럼프 당선됐을 때 여기 조정 나왔고, 트럼프 취임했을 때 이제 조정 나왔고, 그 이후로 쭉쭉쭉 가다가 바이든, 바이든이 취임했을 때 또 내려가고 쭉쭉쭉 가다가 이제 코로나 맞고 나서 이제 또 트럼프 이슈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죠. 지금 트럼프가 이 기 중간 선거가 내년입니다. 이 기 중간 선거가 내년 이십육 년 십일월이에요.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정치적인 이슈가, 선거 이슈가 내년 십일월까지 있다. 그때까지 우상향 쭉 그린다 이 말입니다. 트럼프 취임 후에 일 기 중간 선거까지 몇 퍼센트 올랐는지 여러분도 아십니까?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좋은 기회다. 특히 추석 전에 눌림목이 한번 나와준다면 우린 아주 좋은 매수 기회로 접근할 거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훨씬 더 좋은 리스크 hedging 혹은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특히 국장만 보셨던 분들께서 에스앤피 오백이나 뭐 다우존스, 나스닥 뭐 이런 지수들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한 자료, 뭐 다우존스에는 뭐 이렇게 되고 나스닥은 이렇게 되고 이런 자료들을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혹시 함께 배워가면서 매매를 이어나가고 싶다, 함께 대응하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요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사육구에 구육칠로 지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지수 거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종목의 상승을 베팅하고 지수도 뭐 상승을 베팅했을 때 두 배의 수익을 얻거나 아니면 반대로 베팅을 해서 리스크를 hedging을 하는 어, 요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사육구에 구육칠로 지수라고 보내주신 분들 제가 만든 자료를 다 보내드리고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의 현 상황에 맞춰서 공격적인 배팅을 할지 혹은 리스크를 헤징하면서 안정적으로 갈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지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지금 워낙 대장주들이 많이 뛰다 보니까 어 좀 지금 진입하기가 어렵다, 좀 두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부장 종목들 뒤에 정리해놨으니까 요 선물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저 응원해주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부장 종목들 한번 간추려서 가져와 봤습니다. 어, 지금 현재 조방원 혹은 뭐 반도체 아니면 에이아이라든지 어, 지금 워낙 대장주들이 많이 뛰다 보니까 지금 진입하기 두려워하시는 분들, 투자를 이어나가기 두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장주를 뒤따라서 급등할 종목들 제가 추려왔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벤티지랩 에이아이 관련 소부장 종목인데 상승형 매집 패턴 이어나가면서 세 배에서 네 배의 급등을 보여주고 이후로 하락시키면서 매집을 이어나가고 그 후에 갑작스럽게 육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이 종목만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뒤에 셀바스 에이아이라고 하는, 어, 다른 종목 같은 경우도 같은 패턴 똑같이 세 배 이상 네 배 정도의 급등 보여준 후에 하락 패턴 보여주고 이후에 팔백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주는 기염을 토했죠. 어, 그래서 제가 가져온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에이아이 관련 소부장인데요. 똑같은 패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장기 이평선 이탈하고 나서 급등을 시작할 조짐을 보이고 있고, 어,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관련 소부장 종목인데, 어, 상승 이후로 하락 하락 현재 삼각수렴 돌파하고 나서 매집 구간 형성했거든요. 최소 두 배 이상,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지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얼마나 뛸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언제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요 위에 사육구에 구육천하로 소부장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많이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당 선착순 열 분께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소부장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들, 간추린 종목들, 이것뿐만이 아니라 조선, 방산, 그리고 원자력, 반도체, 에이아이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소부장 종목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사육구에 구육천하로 소부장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